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제목, 경제성장률 영 퍼센트대 가능, 추경 플러스 금리 인하 가능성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한민국 경제 장난 아니게 무너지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기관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무려 영 퍼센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하다라는 거죠. 요거 전체적으로 다 말씀드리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시작해볼게요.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이게 좀 잡히나 했더니 어마어마한 에피소드가 발생이 되면서 대확산 상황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고, 열심히 방역 최전선 고생하시는 분들 뒤통수 진짜 크게 맞았을 겁니다. 앞이 또 보이지 않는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으니까요. 여파로 연관되어 있는 대부분 산업들도 타격을 보고 있습니다. 종사자분들 또한 걱정 엄청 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거 안 걸렸어요, 괜찮아요 라는 게 아니라 내수기업이 수익이 안 나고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월급이 나와서 내 가족이나 내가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오리무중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렇습니다. 자영업은 뭐 아예 끝장 수준까지 와 있어요. 아무리 장사의 왕이다 라고 해도 소비자의 심리, 한번 공포심리 작동되면 뭘 하든 간에 이게 수그러들기 전까지는 답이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정치 관련 부분 잘 말씀 안 드리는데 이번 사건을 통해서 확산이 됐고 국민들이 분노 수치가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그러면 누군가 이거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당연히 정부가 책임질 가능성은 없죠. 그러면 종교 집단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으면 국민들이 이렇게 생업에 자꾸 타격을 받아서 받았던 분노, 정부로 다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대구시장조차 자영업 관련된 사람들의 표시 왔다 갔다 하는 거 알면서도 시내 돌아다니지 마세요, 집에 있으세요 라고 하는 판국이니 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의 공포 심리에 외출 자제 등등등 자영업 초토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딱 자영업자들만 고통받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경제라는 게 커플링화 시스템으로 다 연동이 돼 있어요. 자영업에 또 연관돼 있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그럼 자영업자에 고용된 최저임금을 받고 있는 알바 자리들이잖아요. 자영업자들이 위태로우면 당연히 연동돼서 알바 자리 또한 위태위태합니다. 손님이 들어오고 돈을 쓰고 그거를 다시 또 쓰고 쓰고 해서 선순환 그나마 어떻게 해서든지 돌려야 하는데 손님이 없으니 뭐 장사가 안 되고 계속 인건비는 나가고 자영업자들 어떤 선택하겠어요? 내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십 대, 삼십 대 단기 알바로 생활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뭐 취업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계층들은 이제 난리가 났다라는 거죠. 참고로 노인 일자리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정부가 고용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정부가 이거 우리 힘들어요 하면서 노인 일자리 그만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가뜩이나 경제 초토화돼서 난리 나는 상황에 기름을 붓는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가능성이 없어요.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겠습니까? 웬만하면 진짜 공무원이나 공기업으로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은 한국의 미래는 이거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사회 시스템이 완전히 뜯어고치려면 한 두 세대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경기가 초토화되는 거 저만 생각하는 거 솔직히 아니에요. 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대한민국 경제 큰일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그러니 시장 반응 바로 이렇게 옵니다. 완전히 막 폭락에 가까운 수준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로 하락을 해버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경제 큰일 났네 라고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 수치가 나온 건데, 물론 이것도 정부가 기금이나 뭐 다양한 걸 통해서 막아낸 거예요. 만약에 막아내지 않았으면 심리가 더 작동돼서 더 떨어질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니 아, 이거 경제성장률 진짜 심각하겠구나 라는 거 딱 알 수 있습니다. 사스 때, 메르스 때 경제성장률 영향 요 정도 왔다라고 하는데 코로나 지금 사스를 뛰어넘을 만한 그런 악영향을 지금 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부는 이제 어떤 선택을 해야겠습니까? 메르스 때나 사스 때나 와, 경제 이거 난리 날 수 있겠네 라는 거 이미 학습 효과가 완벽하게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니 와, 이거 코로나십구 제대로 막아내지 않으면 가뜩이나 이 퍼센트 겨우 지금 어떻게 했었는데 이것도 못 지키고 사월 총선도 난리가 날 수 있겠구나 라는 거 머릿속에 딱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이거를 단번에 끝낼 수 있는 건 뭐겠어요? 그나마 정부가 할 수 있는 수단에서 말이에요.
추경밖에 없단 말이에요. 대한민국 경제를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기 위해서 빚을 미래에서 지금 막 갖고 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투입해서 소비시장이 완전히 죽어버리니까 여기에 정부 돈을 쏟아부어서 어떻게 해서든지 돌려보겠다라는 거죠. 기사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대응 위기경보를 최고 수준인 격상 단계로 끌어올린 후 처음 주재한 이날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예비비를 신속하게 활용하는 것에 더해 필요하다면 국회의 협조를 얻어 추경을 편성하는 것을 검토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추경 편성을 정부에 요청했고 미래통합당 측에서도 추경에 협조하겠다라는 입장이 밝혀진 상황이기 때문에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다라는 거죠. 애초에 청와대와 정부 당장 추경을 편성하는 것에 신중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왜? 추경을 딱 한번 하면 뒤에 두 번째 추경, 세 번째 추경 이렇게 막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이 아무리 경제 대국이다라고 해도 돈을 계속 푸는 행위를 수십 번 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경 아끼고 아껴서 쓰겠다라는 뉘앙스 이야기인 거죠. 그런데 지금의 상황을 비상경제 시국으로 규정하고 경제 활력 제고를 위한 모든 대책을 시행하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도 그 재원이 추경이 아닌 기정예산이나 예비비 조달할 수 있어서 추경은 실효성이 크지 않다라는 판단이 이렇게 돼 있었다라고 명분은 이야기하는데, 이럴 거였으면 추경 예전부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겠죠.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메르스 때나 사스 때, 그리고 경제위기 때 다양한 이유 때문에 추경을 항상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추경, 그럼 규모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당연히 메르스 사태 요 정도 수준, 물가상승률이나 돈의 값어치가 희석되는 것까지 계산을 했을 때 이 이상으로 일단 집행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추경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막 여당이 이야기를 해도 야당이 반대를 해서 발목 잡아가지고 뒤늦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야당조차도 어 이거 큰일이다, 요것 때문에 난리 난다 라고 해서 국회 자체에서도 다 추경해야겠다, 명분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도 보여줘야 되고 경제를 살려야겠습니다 라는 파급력도 대중에 보여주려면 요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 아마 이십 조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할 수가 있어요. 꽤 강한 숫자를 던져야만, 와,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경제 굴러갑니다. 경제성장률 수치로 이렇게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 경제 어떤 경제죠? 수출로 모든 거를 먹고 사는 경제 시스템이에요. 극단적으로 내수가 완전히 망가져도 수출만 제대로 돌아간다면 대한민국 정부나 기업 이상 없이 굴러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여기에 속하지 않은 자영업자나 기타 많은 종사자들은 엄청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지만 크게 봤을 때는 굴러간다라는 거죠. 그러니 정리해보면 내수가 지금 완전히 망가질 분위기인데 수출만 잘 되면 이 추경 솔직히 국민들 보여주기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안 해도 그만 딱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겠습니까? 이 전염병이 중국에서 왔다라는 거예요. 중국도 내수 경제가 멈춰있는 상황에서 물건 안 사줘가지고 그 여파가 우리나라의 직격탄으로 와가지고 중국 수출의 삼십 퍼센트를 계속 차지해서 여파가 이렇게 월별 수출 증감률 연속 막 마이너스입니다. 미중 무역전쟁에서 중국 공장 멈추고 우리나라도 공장 멈춰서 이렇게 됐습니다. 라는 판국에 요런 걸로 얻어맞으니 난리가 났어요. 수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나마 미중 무역전쟁이 봉합 단계가 와가지고 와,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 물건 이제 사주겠지라는 기대 심리가 있는데 여기에서 찬물이 와르르르 이렇게 쏟아졌으니 추경 대규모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전 사스 때 우리나라에 이렇게 여파가 옵니다 라고 수치가 나와 있는데 이때가 이천삼 년입니다. 지금은 중국이 지디피 그 다음 세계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해요. 공삼 년대랑은 완전히 다르다. 그러니 중국이 지금 요것 때문에 이미 힘들어하는 판국에 우리나라의 직격탄으로 날아올 가능성이 높은데 우리나라도 내수 경제가 난리가 났으니 수출 안 되고 내수 안 돼서 동시에 투트랙으로 두들겨 맞으니 대한민국 경제가 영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극단적인 보고서가 정말 허황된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국 다 정리를 하자면 가만히 정부가 손 놓으면 진짜 영 퍼센트대 경제성장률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이런 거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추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요거만 하겠습니다, 뭐 오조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런 수치가 아니라 대규모로 꾸밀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자꾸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부가 실질적으로 꺼낸 게 뭐 삼 조 정도다, 사 조 정도다 이러면 이거 완전히 안 하느니 많이 뭐 그냥 난리가 날 수 있는 거예요. 왜 했냐라는 이야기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거 이럴 거면 그냥 하지 말지 라는 이야기요. 이제 정부는 칼을 꺼냈어요. 추경이라는 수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 많은 사람들과 시장은 하늘을 쳐다볼 수밖에 없습니다. 추경이라는 수단이 만약에 만병통치약이었으면 많은 사람들 한국은행 안 봤어요. 추경만 하고 경제 살리면 된다라고 생각했을 거니까. 하지만 우리나라는 옆나라 일본, 중국, 미국, 이유처럼 엄청난 경제대국 플러스 기축통화를 갖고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인위적인 부양책에는 한계가 있고 항상 한국은행과 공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리냐 마냐라고 쳐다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미 시장에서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린다라고 베팅을 했어요. 국고채 삼 년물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으니까요. 그만큼 국고채 요거 투자하는 사람들도 내수경제 큰일 나니까 금리 내리겠다라고 많이 베팅을 한 상황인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요 금리 이야기할 때 중앙은행과 시장 줄다리기를 이렇게 하는데 건전한 튼튼한 경제 국가일수록 중앙은행의 권위가 정말 크고 시장이 계속 끌려다닌다라고 말입니다. 시장에서 요거 이제 금리 내리겠다, 아유 어쩔 수 없이 내리겠네 한국은행, 이렇게 막 분위기 팽배해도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튼튼하고 권위가 엄청나게 이렇게 세우려고 하면 나 이번에 안 내려, 내가 마음대로 하지 라면서 이렇게 줄다리기 한단 말입니다. 지금 시기가 딱 그래요. 우리나라 역사상 최저금리까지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번 더 금리를 내린다라는 행위는 제로금리까지는 갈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달려가겠습니다 라고 시그널을 시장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시장은 어? 이거 뭐 역사상 최저금리 이제 밑으로 돌파하는데 더 내리겠지, 한국은행 금통위 나 안 봐, 뭐 또 내릴 건데 라면서 이미 예측 판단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도권이 누가 갖게 됩니까? 한국은행이 아니라 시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요거 때문에 한국은행이 이번 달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 이거 안 하고 다음 달에 해야겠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조만간 답은 나올 거예요. 어쨌든 금리 인하는 거의 기정사실화가 됐습니다. 언제 내릴지 마냐라는 요게 핵심이 되어버린 거죠. 그만큼 대한민국 경제가 좋지 않은 거고, 안 내리더라도 정부가 추경을 대규모로 할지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지만 꺼낸 이상 이렇게 한국은행까지 압박을 많이 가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경제 성장률 영 퍼센트 가능, 추경 플러스 금리 인하. 요 영상을 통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하면 경제 성장률 진짜 영 퍼센트대 가능할 겁니다. 그러니 극단적으로 이렇게 나온 거고, 정부가 정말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추경을 꺼내들 건데 이미 명분과 그 다음에 실의 그리고 대규모로 해서 심리적으로 와 이제 경제 돌아갑니다 라는 것까지 보여주려면 추경 규모가 과거보다 정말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그리고 총선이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금리 인하 될 수밖에 없는데 시장과의 줄다리기 때문에 이월에 할지 삼월에 금통위가 이렇게 열리면서 이때 할지 우리가 요거 시기만 보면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내용 괜찮다라고 생각되면 다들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웬만해서 매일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 지금 전염병 때문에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최대한 시간 나는 대로 열심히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